디자인이 결합된 하이엔드 퍼포먼스 머신으로 전 세계 바이크 애호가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 T-90의 외관 디자인, 인테리어 감각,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며 실제 주행 감각과 기술적 완성도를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2025 T-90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 모델은 공기역학적인 라인과 공격적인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바이크로 전면에서 느껴지는 첫인상이 매우 강렬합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이전 세대보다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해주며 야간 주행에서도 눈부신 가시성을 제공합니다. 바디 전체는 카본 파이버와 티타늄 합금으로 구성되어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성을 극대화하였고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측면 패널의 각도까지 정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후면의 날렵한 테일 디자인은 스포티한 인상과 함께 고속 주행 시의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탱크 모양의 연료탱크 디자인은 전통적인 감각과 현대적인 기술의 조화를 보여주며 탑승자가 몸을 기울일 때 자연스럽게 밀착되는 인체공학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색상은 매트 블랙, 크롬 실버, 그리고 한정판 레드 버전으로 출시되어 각기 다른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인테리어 부분으로 넘어가 보면 2025 T-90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콕핏을 채택했습니다. 풀 컬러 TFT 디스플레이는 속도, RPM, 주행 모드, 연비, 타이어 압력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표시되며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연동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 음악 제어, 통화 기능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핸들에는 터치 감응형 버튼이 추가되어 라이더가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 새롭게 적용된 인공지능 어시스트 시스템은 주행 습관을 학습하여 자동으로 최적의 모드를 설정해줍니다. 시트는 고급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줄이고 열선 기능이 탑재되어 겨울철에도 따뜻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 2025 T-90은 진정한 괴물이라고 불릴 만합니다. 1198 cubic 센티미터 수랭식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220마력, 최대 토크 150Nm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단 2.7초로 측정됩니다. 이 수치는 슈퍼바이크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수준으로 가속 반응이 즉각적이고 폭발적입니다. 트랜스미션은 6단 반자동 듀얼 클러치 시스템을 사용하며 새로운 전자식 quickshift 기능으로 변속 충격 없이 부드럽게 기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TCS, Traction Control System, ABS Pro, Cornering Assist, 전자식 서스펜션 등 최신 안전장치가 탑재되어 고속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front에 쇼와 SHOWA, 전자식 조절형 포크가, rear에는 Öhlins, semi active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감쇄력을 조절합니다. 브레이크는 브렘보, dual 디스크가 장착되어 정밀한 제동력을 구현하며 트랙 주행에서도 믿음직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타이어는 미쉐린 레이스용 compound로 구성되어 접지력과 내구성이 우수하며 코너링 시 안정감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2025 T-90은 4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합니다. 스포츠, 레이스, touring, 그리고 rain 모드로 상황에 따라 엔진 반응과 서스펜션 세팅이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예를 들어 rain 모드에서는 출력을 제한하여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즉각적인 토크 반응과 민첩한 핸들링으로 트랙 주행의 짜릿함을 제공합니다. 주행 중 소음과 진동은 이전 세대보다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새로운 엔진 mount 구조와 흡음 기술이 적용되어 idling 시에도 정숙하며 고속 주행 시에는 풍절음이 최소화되어 한층 쾌적한 rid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연비는 리터당 약 20km로 강력한 성능 대비 효율성이 우수한 편입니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면 기본형 모델은 약 2,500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3,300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한정판 모델의 경우 카본 풀세트와 맞춤형 페인팅, 그리고 특수 서명 플레이트가 포함되어 있으며 약 3,800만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이 가격대는 고성능 슈퍼바이크 시장에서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5 T-90은 단순한 바이크가 아니라 미래형 퍼포먼스 머신입니다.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면에서 진보적이며 라이더에게 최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속 주행 시의 안정감, 정교한 조작감, 그리고 첨단 전자장비의 완벽한 조화는 T-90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기계 예술로 만들어줍니다. 만약 여러분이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바이크를 찾고 있다면 2025 T-90은 분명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강렬한 외관, 스마트한 인테리어, 폭발적인 퍼포먼스, 그리고 완성도 높은 기술력까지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며 새로운 시대의 슈퍼바이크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형 T-90 바이크의 리뷰를 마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신형 모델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